감정을 나누고 스스로 화해하는 감격해 카드 활용법. 교실에서 아이들끼리 다툼이 생겼을 때 저는 감격해 카드를 꺼냅니다. 감격해는 감정, 격려, 해결의 의미예요. 처음엔 잠깐 물러나는 게 중요해요. 지금 이야기할 수 있을까? 선생님이 도와줘도 될까? 이렇게 조심스럽게 물어보며 분위기를 가라앉혀요. 이제 중요한 두 번째 단계입니다. 서로 정중하게 이야기하는 시간이에요. 먼저 내가 느끼는 감정을 고르고 상대방의 감정을 예측해서 카드를 골라 보여줍니다. 혹시 이런 기분 아니었어? 하고 말이죠. 이게 바로 공감의 시작이에요. 그리고 내가 지금 듣고 싶은 격려의 말 카드 3장을 골라 보여줍니다. 상대가 그중 하나를 진심을 담아 읽어주면 서로의 응어리와 감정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해요. 여기서 대화가 마무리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아직 감정이 정리되지 않았다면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갑니다. 해결 방법을 찾는 거예요. 각자 원하는 해결책 카드를 골라 보여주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건 빼고 둘 다 괜찮은 방법으로 약속을 정해요. 실천 방법도 구체적으로 정하고 필요하다면 학급회의에서 함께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. 저는 이 카드를 교실에 2세트 준비해서 아이들이 스스로 꺼내어 사용하게 했어요. 익숙해지면 정말 효과가 좋아요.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 남겨둘게요. 감정을 공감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힘, 감격해 카드로 시작해보세요.